여러분은 주식 시장에서 진짜 돈을 벌고 있나요? 투자의 정답을 알고 싶다면 워렌 버핏을 주목하세요. 버핏이 인생을 바꾼 5권의 책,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책은 벤자민 그레이엄의 현명한 투자자입니다. 버핏은 이 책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 서적이라고 했습니다. 이 말 한마디로 얼마나 중요한 책인지 알 수 있죠. 벤자민 그레이엄은 가치 투자의 창시자로 현명한 투자자는 가치 투자의 바이블입니다. 이 책에서 그는 안전 마진이라는 개념을 강조합니다. 주식의 가격이 내재 가치보다 낮을 때 투자하라는 것이죠. 이 원칙은 버핏의 투자 철학에도 깊이 반영되어 있습니다. 이 책을 읽고 나면 여러분도 투기 대신 진짜 투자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책은 벤자민 그레이엄과 데이비드 도드의 증권 분석입니다. 이 책은 주식과 채권을 분석하는 기본 원칙을 설명하며 시장의 변동에 휘둘리지 않는 합리적인 투자 방법을 제시합니다. 버핏은 이 책을 통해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닌 기업의 내재 가치를 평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. 여러분도 이 책을 읽고 나면 시장이 아닌 기업의 가치를 보는 눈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책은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입니다. 피셔는 경영진의 능력과 성장 가능성을 평가하는 방식을 제시했는데 이 방식은 버핏의 철학에도 녹아 있습니다. 이 책은 우량 기업을 선별하는 법과 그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방법을 다룹니다. 기업의 본질을 꿰뚫고 성장할 회사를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. 네 번째 책은 로렌스 커닝햄이 편저한 워렌 버핏의 주주서한입니다. 이 책에는 버핏이 직접 주주들에게 보낸 서한들이 모아져 있습니다. 버핏의 투자 철학과 실패 경험까지도 가감없이 담겨 있죠. 버핏의 직접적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 책은 투자자의 필독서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1965년부터 2014년까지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들에게 보낸 편지를 모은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. 이 편지들에는 버핏의 투자 원칙과 기업 경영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어떻게 위대한 기업을 발굴했고 장기적 가치를 창출했는지 알 수 있는 귀중한 자료입니다. 이 5권의 책은 단순한 투자 지침서가 아닙니다. 버핏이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담긴 보물 같은 책들입니다. 이 책들을 읽고 나면 투자에 대해 더 이상 막막해하지 않을 겁니다.